이번 영상은 산리오 쿠로미 파티용품 언박싱 후기입니다. 귀여운 쿠로미부터 악마 콘셉트까지 다양한 파티용품을 만났습니다. 5위입니다. 쿠로미 머리띠로 특별한 파티를 완성해보세요. 귀여운 산리오 캐릭터 헤어밴드가 당신의 스타일을 더욱 돋보이게 해줄 거예요. 지금 바로 9,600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환갑을 빛내는 특별한 선물. 멋진 환갑 머리띠와 토퍼로 부모님 생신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보세요. 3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신우 모자이크 마스킹 테이프로 감성적인 데코를 시작해보세요. 12가지 색상 테이프와 12가지 도안으로 나만의 니트 작품을 완성할 수 있어요. 지금 바로 16,800원의 특별한 경험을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파티 분위기를 한층 끌어올릴 악마 머리핀 세트. 개성 넘치는 혼합 색상 4세트로 준비했어요. 지금 바로 9,800원에 득템하고 멋진 파티의 주인공이 되어보세요. 1위입니다. 퇴사를 축하하는 어사모 머리띠 토퍼. 특별한 순간을 더욱 빛내줄 아이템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3% 할인된 가격으로 기쁨을 나누고 새로운 시작을 응원하세요.